자, 요건 이제 쌍매도존이죠. 쌍매도존. 자, 매도로 진입을 하겠습니다. 어, 선물 매도, 콜 매도. 자, 쌍매도존입니다. 자, 선물 매도, 콜 매도. 자, 자, 직전 고점에서 자, 매도로, 자, 매도로 진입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어, 쌍매도존을 보고, 쌍매도존을 보고 지금 매도로 진입을 해놓고 있습니다. 매도로. 자, 매도로 진입을 해놓고 있는데요. 뭐 올라오면은 뭐 추가 받으면 되고요. 자, 여기서 추가를 받겠습니다. 예, 자, 추가가 되었습니다. 자, 추가가 되었습니다. 자, 우리가 추가, 쌍매도존에서는 어, 추가를 해도 되죠. 예, 이것이 바로 우리가 쌍매도존에서 진입해야 할 이유죠. 예, 이게 바로 특혜입니다. 쌍매도존에서는 우리가 추가를 해도 된다. 자, 그 공식대로 지금 추가를 했습니다. 자, 추가한 것은 지금 이제 익청에 받쳐놓고 있고요. 자, 익청만 되면은 이제 수익은 크게 가지고 갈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합니다. 자, 여기서, 자, 여기서, 자, 추가한 것을, 자, 추가한 것을, 자, 추가한 것을, 자, 추가한 것을, 어, 예, 자, 익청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아, 왜 쌍매도존에서 진입을 해야 하느냐? 왜? 왜죠? 왜? 예, 쌍매도존이라는 거는 콜도 매도존이고 풋도 매도존이고 그 둘 다 매도존이니까 아, 이중 안전장치죠. 어, 그렇기 때문에 추가할 수 있고 추가한 것을 익청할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쌍매도존에서 진입을 해야 한다. 그런 자리만 기다리면 되는 거예요. 그런 자리만. 그러면은 하루에 두세 번 어, 찬스가 옵니다. 예. 그런 자리에서만 진입해 가지고 수익을 내면은 됩니다. 예. 자, 우리가 쌍매도존에서 진입해 가지고 수익이 쭉쭉 나죠. 예, 직전 저점까지 일단 보겠습니다. 예, 뭐 콜은 자꾸 저점을 파고 어, 아주 분위기 좋습니다. 자, 여기서 일단 자, 자, 익청합니다. 이 보세요. 기다리, 기다리고 기다렸다가 쌍매도존은 기다려가지고 어, 이렇게 한 토막 어, 수익 내면 되잖아요. 자, 여기서 익청. 자, 예, 익청되었습니다. 자, 우리가 아침에 첫 타를 어, 오십일만 이천 원, 자, 이렇게 수익으로 익청을 합니다. 그거는 지금 여기를 보면은 녹색, 파랑, 지금 요 위가 쌍매도존이죠. 요 위가 쌍매도존입니다. 예.
어, 쌍매도존에서는 특혜가 있습니다. 어떤 특혜가 있느냐? 추가를 할 수 있는 특혜가 있습니다. 예, 추가한 것을 우리가 익청하고 익청함으로 해가지고 수익을 크게 가지고 가는 전략이다. 우리가 매수존이 여기 있을 때, 아, 요 매수를 갖다가 요 매수를 체결을 못했어요. 그것이 요렇게 보면은 분홍선 위로 올라가죠. 그 매도를 하더라도 분홍선 위에서, 위에서 매도존을 잡아가지고 매도를 해야 됩니다. 자, 방금 매도로 진입을 했습니다. 선물 매도, 콜 매도. 지금 쌍매도존입니다. 아, 우리가 위에서 기다렸는데 지금 바로 지금 자꾸 내려가는 것 같아 가지고, 자, 일단 매도를 지금 잡아 놨습니다. 때는 우리가 지금 이 고점을 기다렸는데, 아, 미리 잡은 감은 있지만서도 괜찮아요. 지금 보면은, 아, 쌍매도존입니다. 쌍매도존. 자, 올라오면은 요거 추가하겠습니다. 우리가 여기를 기다렸는데 뭐 추가하면 되죠. 예. 자, 여기서 자, 여기서 자, 추가를 했습니다. 이것은 자, 익청하고요. 자, 이것이 우리 이제 룰이죠. 쌍매도존에서는 추가해도 된다. 추가한 것은 익청이다. 그렇게 함으로써 수익을 크게 가지고 가는 전략이다. 그 작전대로 딱딱 되는 거죠. 어, 그거는 쌍매도존에서 진입했기 때문에, 자, 지금 자, 추가한 것을 익청했습니다. 그래서 자, 익청을 하면서 빵빠레를 갖다가 울리겠습니다. 예. 자, 요즘 우리 회원님들께서 제 매, 매매를 보시고 감탄을 하면서 참 선생님 빵빠레를 요즘은 자주자주 쉽게 쉽게 빵빠레를 울립니다. 그러시죠. 네, 지금 이렇게 해서 자, 빵빠레를 울리면서 자, 익청을 했습니다. 자, 백십오만 원. 야, 요렇게 해서 빵빠레를 갖다 울립니다. 지금 그거는 지금 요 위, 지금, 지금 요 고점이, 어, 이, 이 풋의 고점이 지금, 지금 여기에 있어요. 요, 지금, 지금 여기에 있는데, 요 풋의 고점이가 지금 매도존이 되고 있어요. 매도존. 어, 조금만 더 올라오면 쌍매도존인데, 어, 쌍매도존까지는 조금 올라오지를 못했지만서도 얘가 매도존이 되면서 우리가 요 수익을 내면서 빵빠레를 울렸습니다.